나무아미타불. 제18원 염불왕생원. 제가 부처가 될 적에 시방세계의 중생들이 저의 나라에 태어나고자 신심과 환희심을 내어 제 이름을 다만 10번만 불러도 제 나라에 태어날 수 없다면 저는 차라리 부처가 되지 않겠나이다. 제18원은 아미타 부처님의 48대원 중에서 가장 유명한 서원입니다. 중생을 구제하고자 하는 아미타 부처님의 자비의 서원이자 극락에 왕생하려는 중생들의 희망의 서원입니다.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를 염불하여 극락왕생하는 정토신앙의 뿌리가 되는 근본 서원으로 본원이라고도 부릅니다. 아미타 부처님은 이 본원을 통해 극락세계에 태어날 수 있는 왕생의 조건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극락정토에 태어나기를 진실로 발원하고 환희로운 마음으로 아미타 부처님께 믿고 의지해서 단 10번만이라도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를 염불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18대원을 염불왕생의 원이라고 부릅니다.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를 염불하여 극락왕생하는 서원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또 지심신락의 원이라고도 합니다. 아미타 부처님의 자비로운 사랑을 진실하고 환희롭게 믿는 서원이라는 뜻입니다. 극락왕생은 어떤 인연으로 만들어지는가? 늙었거나 젊었거나 남자이거나 여자이거나 선하거나 악하거나 신분이 높거나 낮거나 지혜가 있거나 어리석거나 수행을 많이 했거나 그렇지 않거나 출가한 스님이거나 재가자이거나 경전을 많이 알거나 그렇지 않거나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로지 극락에 태어나고자 원하고 진실하고 기쁜 마음으로 믿고 의지하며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실천하는 길을 통해 누구에게나 극락왕생의 문은 열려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불가사의한 길이며 쉽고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길이며 누구에게나 열려져 있는 평등의 길입니다. 구하라, 그러면 얻을 것이다 라는 성경의 말씀이 있습니다. 아미타 부처님의 제18원은 내가 너희들을 구제해 줄 테니 너희들은 나의 서원을 믿고 구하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미타 부처님께서는 모든 준비를 마치고 손을 내밀고 계십니다. 그 손을 잡을 것인가 말 것인가는 나의 의지와 선택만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각자 자신의 이름이 있습니다. 소리를 내어 이름을 불러야 서로 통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나 소리를 내어 이름을 불러야 통할 수 있듯이 아미타 부처님은 나무 아미타불이라고 당신을 생각하고 부르기만 한다면 당신께 통할 수 있다는 서원을 바라셨습니다. 돌과 돌이 서로 부딪히면 불꽃이 생기고 그 불꽃에서 생긴 빛이 어둠을 밝힙니다. 이처럼 중생을 구제하겠다는 아미타 부처님의 염원과 그분의 불국토인 극락에 왕생하고 싶다는 중생의 염원이 서로 만나 불꽃을 일으키고 그 불꽃에서 생긴 빛이 어둠을 밝힙니다. 이처럼 중생을 구제하고자 하는 아미타 부처님의 서원과 그분을 생각하며 부르는 나의 염불이 서로 만난다면 아미타 부처님은 우리의 염원을 들으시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이렇듯 제18원인 본원은 시방세계의 모든 중생들을 구제하기 위한 아미타 부처님의 불가사의한 대자비가 담긴 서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어머니들이 계시지만 나의 어머니는 오직 한 분이듯이 시방세계의 수많은 부처님들 중에 오직 아미타 부처님의 큰 자비와 서원을 믿고 그분을 생각하고 부르는 염불을 통해 극락의 왕생을 향해 나아가는 불교가 바로 정토불교입니다. 정토불교는 힘들고 어려운 삶 속에서 구원에 목말라 하던 불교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래서 제18원에 의지하여 염불의 길을 간 많은 정토 불교인들이 아미타 부처님의 품속에서 안심과 평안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남녀노소, 빈부귀천, 출재가의 차별 없이 아미타 부처님의 구원을 바라는 누구에게나 자비의 문을 활짝 열어놓고 극락왕생의 수기를 내려주시는 진정한 대승불교인 정토불교가 바로 이 18원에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노래 부를 때 제일 좋아하는 노래를 보통 나의 18번이라 합니다. 아미타 부처님의 제18원이 우리 가슴 속에 나의 18번으로 자리 잡기를 염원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믿음의 길을 통해 참된 안심과 평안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